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멋진 소식을 가져왔어요. 바로 2026년 형 기아 전기 스쿠터의 새로운 front view 3D 렌더링입니다. 이 스쿠터는 단순히 미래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첨단 기술과 세련된 스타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자세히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프론트 패널과 헤드라이트예요. LED 헤드라이트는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밤에도 아주 밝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곡선의 프론트 패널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 스포티하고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핸들바와 조작부도 정말 세련됐어요. 디스플레이는 깔끔하고 컨트롤 시스템은 직관적이어서 주행이 훨씬 편하고 안전합니다. 도심 속 짧은 거리 주행이든 주말에 떠나는 롱 라이드든 언제나 안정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죠. 색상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오닉스 블랙과 레드의 조합, 그리고 반사되는 블랙 포인트가 프리미엄한 인상을 줍니다. 조명이 비칠 때마다 바디 패널의 굴곡이 더욱 도드라져 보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완성됩니다. 이 스쿠터는 완전 전기 구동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모터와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있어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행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미래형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진짜 차세대 전기 스쿠터라고 할 수 있죠. 렌더링 이미지 속에서는 고급 실내 쇼룸 배경이 함께 보입니다. 하얗게 반짝이는 바닥에 스쿠터의 윤곽이 비치고 은은한 조명이 그림자와 반사를 만들어 마치 실제 스튜디오 사진처럼 느껴집니다. 정말 현실 같은 퀄리티예요. 이 스쿠터에는 다음과 같은 최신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 디지털 디스플레이, 공기역학적 디자인, 고반사 글로시 바디, 그리고 차세대 전기 파워트레인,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안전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 기아 전기 스쿠터는 디자인, 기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모델입니다. 미래형 디자인에서부터 첨단 전기 시스템까지 모든 세부 사항이 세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미래의 이동 수단이나 새로운 스타일의 스쿠터에 관심이 있다면 이 모델은 꼭 주목해야 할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 운전하세요.